사령관님? 아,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난 살아있다. 나는 수집한다. 아, 알았다. 정수가 듣고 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적의 정수는 정수가 내가 수집한다. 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정수가 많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따른다. 정수. 모든 것은 나. 바. 정수는 내가. 정수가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나와라, 글래백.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나는 따른다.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 나는 따른다. 자, 알았다. 간다. 보고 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았다. 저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나는 나는 변화한다. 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글래빅이 회복했다. 난 벼, 바, 듣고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모자라. 야, 알았다. 정, 나는 수집한다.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몰발의 휴식이 끝났다. 다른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식이잖아.
정, 나는 수집한다. 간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정수가 모자라. 뭐 나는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변이
다른 곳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는 내가 갖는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난
고수로 변이. 변이 완료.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대리한테 걸겠습니다. 하긴 최고급 기름을 쓰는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저기 가까이 있다. 죽여라. 내가 나는 변
휴!
어쩔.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아님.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정수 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어쩔.
나와라 벌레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나는 변화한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장소가 듣고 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나는 변화한다. 정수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적의 재생 주제한다. 중 치료 진행 중 온다. 듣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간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은폐 유닛 발견.
가서 도와줘.
탐지 필요함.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고스로 변이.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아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나와라, 벌레야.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변이 완료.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나, 나는 변화한다. 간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정수가 보고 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보고 있다. 나는 따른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정수가 흐르는 곳에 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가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합니다.
정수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보고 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모자라 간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정수가 흐르는 곳에 이제 다크룬을 부를 수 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모든 것은 변한다.
어쩔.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변화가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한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좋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 정수가
로봇 떠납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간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멀바르가 준비됐다. 가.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적들이 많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아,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
알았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병력 접근 중.
적과
방어 필요함. 정신.
있잖아. 로봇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는 게 뭘까요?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